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죽도시장 내에 있는 상가를 소개하겠습니다. 죽도시장 내에 있어 위치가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하지만 주인분께서 상호 나오는 것을 꺼려 하시기 때문에 그 상가에 대해서 촬영은 못했으나 상세의 내역을 보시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도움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죽도시장 구경 한번 해봅시다.
포항죽도시장은 포항 시내에 위치해 포항의 중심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동해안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시장으로 어시장과 곡물시장이 함께 있어 수산물과 농산물 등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주소 경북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있습니다. 위치는 죽도시장 내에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오 점 사 제곱미터 스물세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은 방화지구, 관광특구, 포항 영일만 관광특구입니다. 도로는 중로 이 류 폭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백칠십 제곱미터 오십이 평입니다. 주 용도는 주택, 대중음식점, 점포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붕은 슬라브 지붕입니다. 층수는 삼 층입니다. 일 층 면적은 육십칠 점 팔사 제곱미터 이십일 평입니다. 이 층 면적은 육십칠 점 팔사 제곱미터 이십일 평입니다. 삼 층 면적은 삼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열한 평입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한 개 업체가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차는 영 대입니다. 방향은 주 출입구 기준 북향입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금액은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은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영상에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블로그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목을 누르시거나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아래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블로그 방문이 됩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구십오, 등록번호 사이공이 일이삼육, 전화 공일공 이사팔칠 공공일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